네가 잠을 깰 때까지 기다릴 거야.
그리고 어, 일단 저도 일 대일 영상통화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아 너무 귀여웠던 게 뭔지 알아요? <laughs> 진짜 귀여웠던 게 유행하는 주접이 있나봐요. <laughs> 이쪽 저쪽이랑 <laughs> 그리고 어? 뭐 묻었어요. 닦아주세요. 과즙이 튀었다. 이 두 개가 진짜 많았어요. <laughs> 진짜 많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막 근데 이제 어, 얼마나 정성스럽게 또 준비를 했겠어요, 그거를. 그죠? 어, 그래서 볼 때마다 이제 뭔가 처음 본 척 하긴 했는데 너무 귀여웠어요, 사실. 음, 너무 귀여웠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거 하신 분 있잖아요. 지금 약간 민망해 하시겠죠? 그 모습도 너무 귀엽네요, 상상해보니까. <laughs> 아, 있으신가요? 여기 있으신가요? 과즙이랑 이쪽 저쪽 하신 분? <laughs> 진짜 귀여웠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, 댓글도 두루룩. <laughs>